에브리밀과 함께하는 유어홈짐. 안녕하세요. 헬스자키 전은선입니다. 돈 안 들이고 하는 몸매 성형 챌린지 운동. 오늘 저와 함께 탄탄한 바디라인 만들기 전신 운동으로 꾸준히 열심히 끈기 있게 해주신다면 몸의 탄력은 물론 매력 있는 바디라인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방송은 건강한 재료로 만드는 프리미엄 간편식 에브리밀과 함께합니다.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탄탄한 바디라인 만들기 운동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운동부터 시작할게요. 전신 운동의 꽃이죠. 바로 버피. 자, 딛고 일어나서 머리로 만세 쭉 뻗어주시면 돼요. 바로 자, 다리를 뻗을 때는 복부 처지지 않게 힘을 꽉 주시고 머리로 손을 쭉 뻗을 때는 가슴을 넓게 피면서 자, 두 개 더 할게요. 자, 첫 번째부터 굉장히 힘들었죠? 저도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자, 두 번째 운동은 자, 니 업 점프예요. 자, 다리를 뒤로 뻗은 상태에서 끌어올리면서 점프를 하실 거예요. 볼게요. 잡고 점프. Knee up. 최대한 무릎을 쭉 끌어올린 상태에서 높게 점프를 해주셔야 돼요. 자, 다리 힘 꽉 주시고요. 몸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자, 3개, 둘, 셋. 다리가 터질 것 같아요. 반대쪽 해볼게요. 자, 오른쪽 다리를 뒤로 뻗고, 자, 무릎을 들어 올리면서 점프. 복부에 힘을 꽉 주셔야 돼요. 지금 중심이 잘 안 잡히고 있어요. 자, 너무 힘들어요. 자, 3개. 하나, 둘, 셋, 쭉! 아, 점프를 한 건지 <laughs> 모르겠네요. 자, 바로 다음 운동 하실 거예요. 자, 매트에 엎드린 상태에서 진행을 할게요. 자, 이렇게 배를 대고 엎드리시고요. 손은 가슴 옆에 대주시면 돼요. 자, 그대로 상체를 쭉 들어 올리시고, 자, 팔꿈치를 양 옆구리 쪽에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요 동작이에요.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쭉 내려주신 상태에서 진행할게요. 자, 시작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골반이 떨어지지 않게 복부 긴장하셔서 당겨주시면 돼요. 생각보다 굉장히 힘듭니다. 자, 두 개 더 할게요. 마지막. 오케이. 자, 바로 누워서 하실 거예요. 자, 하늘을 보고 누워주시고요. 옷 정리를 하고, 자, 누워서 양손은 엉덩이 옆에 두시면 되고요. 한쪽 다리만 쭉 뻗어주시면 됩니다. 자, 구부러진 다리는 그대로 바닥을 밀면서 엉덩이를 들어주시고요. 자, 펴진 다리는 그대로 위로 킥 해주시면 됩니다. 갈게요. 자, 준비 시작. 자, 올릴 때는 구부러진 다리에 엉덩이 힘으로 바닥을 꾹 밀어주면서 엉덩이에 쥐가 날 것 같아요. 자, 세 개 할게요. 하나, 둘, 셋. 반대쪽 한번 더 가볼게요. 자, 준비 시작. 자, 엉덩이가 터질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복부 운동 할 거예요. 자, 다리를 살짝 펴주시고요. 가능하시면 다리를 쭉 펴주셔도 돼요. 살짝만 구부려서 고정시켜 주시고요. 양손을 앞으로 쭉 뻗어서 가슴을 열고 깍지를 껴주세요. 자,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천천히 롤링하듯이 내려가시고요. 바로 반동 없이 밀면서 올라와서 트위스트 좌우로 뻗어주시면 돼요. 너무 많이 올라오지 마시고요. 살짝 반만 올라와서 몸을 틀어주시면 돼요. 배가 부들부들 떨리네요.
네, 여기까지 한 바퀴가 다 끝났는데요. 벌써 운동 다 끝난 것 같죠? 자, 한 바퀴 더 남았죠? 바로 시작할게요. 버피부터. 자, 바로 시작합니다. 제일 힘든 게 첫 번째죠. 벌써 힘들어요. 자, 두 개 더 할게요. 힘들죠? 바로 자, 니 업 점프 할게요. 자, 중심 잘 잡아주시고요. 복부 긴장한 상태에서 가슴 열고 천천히 뒤로 뻗었다가 점프. 무릎을 쭉 끌어올리면서 다리가 아파요. 쭉! 격해지죠, 움직임이. <laughs> 두 개 더 할게요. 오케이. 자, 반대쪽도 합니다. 점점 움직임이 커지지 않나요? 힘드네요. 자, 바로 준비. 시작. 다리에 불이 날 것 같죠? 무너지면 안 됩니다. 자, 두 개 더. 둘. 오케이. 자, 바로 엎드릴게요. 편안하게 엎드린 상태에서 가슴 옆에 손을 두고요. 그대로 올라와서 사이드로 당겨주세요. 자, 옆에 무거운 게 있다고 생각하시고요. 쭉 당겨준다 생각하고 당겨주셔야 돼요. 굉장히 온몸에 힘이 쫙 들어갑니다. 두 개 더 할게요. 쭉, 쭉, 후, 쭉, 쭉.
자, 바로 엎드려서 다음 동작 갈게요. 자, 이것도 맞아. <laughs> 엉덩이에 힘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자, 준비해 주시고요. 오른쪽 다리를 뻗어주실게요. 자, 가슴을 열고 접힌 다리로 밀면서 킥 차주시고요. 끝까지 엉덩이를 쥐어 짜주셔야 돼요. 내일 큰 근육통이 예상이 됩니다. 자, 복부 긴장해 주시고요. 3개 더 갈게요. 둘, 하나 더. 잘하셨어요. 반대쪽 한번 더 가볼게요. 자, 준비, 시작. 복부 긴장. 최대 엉덩이에 힘을 꽉 줘보세요. 다리가 부들부들 굉장히 힘들어요. 3개 더 갈게요. 둘, 마지막 하나. 스트레칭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바로 마지막 운동합니다. 다리를 살짝만 뻗어주시고 양손을 깍지 껴서 쭉 뻗어주세요. 땀나는 것 같아요. 바로 합니다. 준비, 시작. 힙 뒤로 올라와서 트위스트. 바로 앞에 했던 운동보다는 굉장히 쉽죠? 하지만 힘들다고 반동 주면서 올라오시면 절대 안 됩니다. 골반 틀어지지 않게 잘 잡아주세요. 자, 3개 더 갈게요. 마지막 힘 쭉 천천히 트위스트 해주시면 여기까지 운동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머리부터 발끝까지 탄탄한 바디라인을 만들 수 있는 전신 운동이었습니다. 탄탄한 바디라인을 만드는 건 끈기와 인내 그리고 꾸준함이 답인 거 아시죠? 오늘 벌써 6주차로 마지막 운동이었는데요. 원하는 바디라인이 좀 나온 것 같으신가요? 지금까지 했던 저의 운동 루틴들로 더욱더 건강한 몸과 매력적인 바디라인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유어홈짐 헬스자키 전은선이었고요. 이번 시즌 제 방송은 건강한 재료로 만드는 프리미엄 간편식 에브리밀에서 함께합니다.